오늘은 장어를 먹는 날 편. 이렇게 푹푹 찌는데 운동이라니.
야,
어휴, 보기만 해도 지치는 것 같아.
자, 간다.
아이, 부.
아, 시원하다. 더운 날엔 꼼짝할 기운도 없어.
<laughs> 마루코, 어른들은 장어를 먹으면 기운이 난대.
뭐? 장어라고?
오늘처럼 무더운 날엔 장어를 먹으면 여름을 이겨낼 기운이 생겨난다지 뭐야.
그렇구나. 나도 들은 적 있어.
그러고 보니 오늘이 바로 복날이야.
그래서 너희 집에서는 장어를 먹어?
응.
좋겠다.
뭐라고? 장어라고? 장어를 어떻게 한다는 거야?
못 말려. 하여간 넌 정말 먹을 거 얘기라면 놓치는 법이 없구나.
야, 존, 거기서 뭐 하는 거야?
말리지 마! 마루코랑 타마가 맛있는 장어를 먹으러 간대.
장어라고? 진짜야? 장어를 먹어야 여름을 잘 날 수 있다면 나도 할아버지한테 사달라고 졸라볼까?
나도 사달라고 그래야겠다, 부.
그치. 너희도 한번 먹어보고 싶지.
딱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배불리 장어를 먹어봤으면.
<laughs> 얘들아, 여기서 뭐 하고 있어?
오늘 같은 복날엔 장어를 먹어야 한대. 넌 알고 있었어?
<laughs> 아니, 난 몰랐어. 그치만 장어라면 마을 앞 강가에서 본 적 있는데.
와, 그게 정말이야?
으아, 진짜 봤어?
진짜 봤어, 부.
그럼 내 손으로 직접 잡아서 먹어야겠구나.
자, 어서 장어 잡으러 가자.
그래, 좋아.
나도 껴줘.
나도다, 부.
배꼽시계가 울렸네. 좋아, 점심을 먹고 난 후에 강가에서 만나자.
부!
예!
어이!
아, 저 녀석들한테 잡힐 눈먼 장어가 과연 있을까? 어? 엄마 뭐해요?
마루코구나. 어서 오너라. 점심 먹어야 하니까 기다려. 장본 것만 정리하고 차려줄게.
근데 엄마, 오늘 무슨 날인지 아세요?
글쎄다.
오늘이 바로바로 복날이래요.
아, 그러고 보니까 그렇구나.
아, 복날에는 무조건 장어죠. 그러니까 오늘 저녁 반찬은 장어로 꼭 부탁해요. 네.
오늘은 정어리를 싸게 팔길래 잔뜩 사와서 안 돼. 다음에 해줄게.
그건 안 돼요. 오늘 장어를 먹어야 무더운 여름을 무사히 날 수 있다고요.
오늘 저녁에는 정어리를 구워서 먹고 내일 아침엔 조림으로 만들어줄게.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서 오늘은 꼭 장어를 먹게 해주세요.
그렇지만 정어리를 이미 사온 걸. 장어는 다음에 해줄게.
하지만 복날엔 장어구이를 꼭 먹어야 한다고요. 장어, 장어.
그만 떼쓰지 못해. 그렇게 생선구이가 먹고 싶으면 정어리를 구워준다니까.
엄만 뭘 모른다니까. 가족들이 무더운 여름을 무사히 날 수 있든 말든 아무 상관도 안 한다니까. 치, 두고 보자고요. 할아버지.
마루코가 왔구나. 이 할애비는 왜 불러?
있죠, 할아버지. 우리 장어 먹으면 안 돼요?
갑자기 장어는 왜?
오늘이 바로 복날이거든요.
아, 참 그랬군. 나도 먹고 싶던 참이었는데.
오늘 장어구이를 먹으면 여름을 건강하게 날 수 있대요. 전 할아버지가 언제까지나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마루코, 역시 너밖에 없구나. 마루코.
할아버지!
또 이렇게 될 줄 알았지.
아, 여기까지 좋은 냄새가 풍겨와요. 우리 얼른 가서 장어 먹어요, 할아버지.
그러자꾸나.
이렇게 사방에서 장어 냄새가 나는데 오늘이 복날인 걸 엄마가 모를 리 없어. 돈 아끼려고 정어를 사온 게 분명해.
그나저나 네 엄마한테 미안해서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엄마는 좋아하는 정어리를 먹으면 되니까요. 할아버지, 이 일은 죽을 때까지 우리 둘의 비밀로 간직해요.
죽을 때까지?
네, 사랑하는 사람끼리 둘만의 비밀을 갖는 건 참 낭만적인 것 같아요.
오, 그렇구나. 그렇게 깊은 뜻이.
게다가 장어까지 먹을 수 있다니 최고예요.
그 할아버지 그 손녀로구만.
와, 줄이 엄청나게 길어요.
오늘이 복날이니까 당연하지.
아이, 너무 더워요. 장어도 먹기 전에 더위를 먹겠어요.
마루코, 조금만 더 참고 기다리렴.
네, 장어를 먹기 위해서라면 참을 수 있어요. 힘을 낼게요.
다음 손님 들어오세요.
이제 금방 먹을 수 있겠죠?
<laughs> 그렇고 말고.
어? 어? 오늘의 추천이라고? 할아버지, 전 이걸로 먹을래요.
오늘의 추천 장어덮밥 곱빼기 3만 원이라.
어때요, 할아버지? 먹어도 되죠?
물론이지. 곱빼기 정도는 먹어줘야지. 오늘은 특별한 복날이니까 안 그러냐?
<laughs>
할아버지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닌가요? 그럼 다음 손님 들어오세요.
할아버지, 드디어 다음이 우리예요.
그래, 금방 먹을 수 있겠구나.
장어덮밥 5인분이요.
나도 5인분.
에?
예? 아, 정말 죄송합니다, 손님. 오늘 준비한 점심 분량이 모두 다 팔려서 그만.
아, 이럴 수가.
정말 죄송합니다.
이럴 수가.
못 먹게 돼서 유감이지만 다음에는 꼭 먹자꾸나.
오늘이 아니면 안 된다고요. 무슨 수를 써서든지 오늘 꼭 먹어야만 해요.
그렇지만.
얘들아, 그쪽으로 온다.
어?
여기도 안 보여.
나도 못 봤어.
에?
어이? 얘들아, 거기서 뭐해? 너희 진짜 장어를 잡으려는 거야?
물론이지. 우리 할아버지께 대접해드릴 거야.
왕창 잡아서 배가 터질 때까지 먹을 거야.
그래서 많이 잡았어? 어? 어때?
아니, 한 마리도.
치, 뭐야. 난 또 혹시나 했는데.
그렇지만 지금부터 잡을 거야. 방금 전에 장어 같은 걸 봤다고.
정말이야?
좋아, 널 위해서 이 할애비가 장어를 잡아주마.
할아버지가요? 할아버지, 자신 있으세요?
당연하지, 나만 믿거라. 나도 옛날 젊었을 땐 한 물고기 낚았었단다. 자, 가자 마루코야.
오케이!
신난다. <laughs>
<laughs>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점심도 건너뛰어서 배도 엄청 고픈데.
나도 진짜 배고파.
참 이상하네. 장어를 한 마리도 못 봤어.
얘들아, 뭐 하고 있니?
안녕하세요.
장어 말이지.
네, 그래요. 어떻게든지 잡아보려고 애를 쓰고 있는데.
한 마리도 보이지 않아요.
쉽게 보이지는 않지만 장어가 있긴 하지.
네?
어?
그럼 어쩌다 잡아도 배불리 먹을 수 없잖아요.
그렇다고 실망할 건 없단다. 우리가 좀 더 강을 깨끗이 하면 장어도 더 많이 살게 될 테니까. 그러기 위해선 너희도 도와줘야겠지?
그렇지만 전 오늘 꼭 장어가 필요한데.
으아, 장어다!
<laughs> 거봐, 내가 있다고 했잖아.
나도 도울게.
할아버지!
내가 도와주마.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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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야, 내가 갈게. 어딜 감히 이리 오너라.
제발 이쪽으로 오지 마.
마루코 부탁한다.
아, 그렇지만 난 온다! 아! 조금만 더 하면 잡을 수 있었는데.
거참 아쉽게 됐지 뭐냐.
복날인데 장어를 못 먹게 돼서 어쩌면 좋죠.
미안하구나.
다녀왔습니다.
배고파요, 엄마. 어이, 장어다! 할아버지, 우리도 장어를 먹을 수 있겠어요.
정말 잘 됐구나, 마루코.
어머나, 장어구이가 그렇게 좋으세요?
에?
그런데 엄마, 오늘은 정어리 아니었어요?
네가 그랬잖아. 장어를 먹어야 온 가족이 건강하게 여름을 날 수 있다고. 그래서 다시 가서 사왔다.
그렇구나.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이, 뭐야, 제일 큰 걸 집어가면 어떡해, 언니?
왜 나한테만 그러냐? 저길 봐, 아빤 제일 맛있는 데를 가져가셨잖아.
시끄러워. 제일 빠른 사람이 임자지.
아이, 할멈, 그건 내가 먹으려던 건데.
<laughs> 맛있는 건 양보할 수 없네요.
무더운 여름이 시작되는 복날 저녁, 마루코네 식탁은 장어 덕분에 한층 더 시끄러워졌다.